그러니까 여러분 봐봐. 사람들도 얼굴이 다 다르잖아. 사람들의 성대도 다 다르대. 그래서 목소리의 지문을 바로 성대라고 한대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이 그 스즈키가 목소리가 녹음된 테이프를 가지고 이제 막 연구를 한, 분석을 한 다음에 인터뷰를 합니다. 지금부터 그 인터뷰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예요. 대박이야. 자, 눈 크게 뜨시고요. 지금부터 이 스즈키상의 인터뷰 저와 함께 보시죠.
ですから緊張した様子が見えませんけど、声帯の振動からいきますと相当緊張してます。はい。
자, 이 남자가 뭐라 그러냐면, 아, 전화할 때는 별로 긴장한 모습 보이지 않았죠. 아, 그런데요, 성대의 진동을 보면요, 범인은 그때 상당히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야.
ろっかいめとあのななかいめのあのお電話聞きになって、どんな人物が浮かび上がってきますでしょうか。
はい。
아, 그래서 기자가 물어보는 거지. 아, 어떤, 이 어떤 사람이 어떤 인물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そうですね、あの身長がだいたいひゃくななじゅっセンチからひゃくななじゅっセンチ弱、まあ、前後というところですね。というのは声のピッチがひゃくさんじゅうヘルツ、割合まあ低くもない高くもないという平均ピッチなんです。
자, 뭐라고 했냐면, 어, 일단은 키는 한 백칠십 전후입니다. 그리고 목소리의 피치가 백삼십 헤르츠 전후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낮은 음도 아니고 그렇게 높은 음도 아닌 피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피치가 뭐냐면 목소리의 높낮이를 말하는 걸 피치라 그러는 거예요. 계속해서 보시죠.
声と身長というのはあの反比例の状態にありまして、まあ、身長が高ければあの声は低いと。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목소리하고 신장은요 반비례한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키가 큰 사람이면 목소리가 좀 낮아. 그리고 키가 작은 사람이면 목소리가 조금 높대요. 그러니까 사람의 얼굴 형태가 다 다르듯이 목, 뭐 코, 입 이것도 사람마다 다 달라서 성대야말로 목소리의 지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나 어 약간 그게 그런 게 어딨어라고 잘 모르실까봐 제가 약간 비교 영상을 조금 가지고 왔어요. 그 실제로 이제 이 사람들이 일본인을 가지고 일본인을 데리고 키 작은 사람, 키 백팔십 사람, 그 키 백오십 사람 이런 사람들을 해가지고 이제 성대를 이렇게 구분한 거야. 그러면서 나온 그 결과가 뭐냐면 일단 키가 큰 사람부터 제가 성대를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키가 큰 사람의 성대가 바로 이 성대입니다. 보시면 되게 천천히 이렇게 울리는 거야. 이렇게 천천히. 근데 키가 작은 사람이 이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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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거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키가 큰 사람 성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천천히 가는 거야. 그런데 키가 작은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이는 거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더 보시기 쉽게 비교 영상, 성대 차이 비교 영상을 좀 이렇게 가져가 봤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이쪽이 키가 큰 사람, 이쪽이 키가 작은 사람의 성대야. 그러니까 움직이는 게 되게 다르죠. 뭐 어떤 말인지 알겠지? 자, 성대가 키가 크, 아, 키가 큰 사람은요, 성대가 크대요. 성대가 커서 진동이 천천히 전달되기 때문에 목소리가 낮대. 근데 그에 비해서 키가 작은 사람은 성대가 작기 때문에 진동이 빨리 전달돼가지고 목소리 톤이 높아진다는 거야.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이 남자를 어떻게 파악했는지 보시죠. 연령, 나이는 어떻게 되는지.
あの年齢はあの声帯がいっかいにかい振動してきますけど、ひゃくごじゅうぶんのいちびょうぐらい声帯が振動してきますけど、その並べ、あの波を並ん、どういうふうに並んでるかによって、あの声帯の老化がわかるんです。それから見ますと大体よんじゅうからごじゅうなかばと。でしかも声を仕事にしてる人ではないということがわかります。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성대가 진동을 할 때 파동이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그래프로 보면 이렇게 나란히, 어떻게 나란히 있냐에 따라서 성대의 노화를 알 수 있대요. 자, 그리, 그럼 이 남자가 하는 말이 뭐냐면 나이가 어떻게 되냐고 물었더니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중반 정도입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목소리를 사용해서 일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야. 그럼 또 여러분들이 나이 파동 그거는 또 뭐예요? 라고 궁금하실까봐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삼십 대에 제가 조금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요. 여기가 삼십 대의 어, 목소리의 파동이, 성대의 파동. 여기는 육십 대의 성대의 파동이에요. 자, 삼십 대는 되게 높낮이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육십 대는 약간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그쵸? 그런데 이 범인의 목소리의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약간 이거, 이것과 이거의 중간이야. 그래서 이 스즈키상이 뭐라고 했냐면 범인의 나이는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중반 그 사이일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야. 이 목소리의 성대의 파동으로. 대박이지. 자, 그렇게 해서 나이도 사십 대에서 오십오 세 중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남자가 어디에서 살고 있느냐까지 이 사람이 맞추는 거야. 아니, 목소리를 어떻게 어디 살고 있느냐까지 맞출 수가 있는 건지 궁금하시죠? 계속해서 보셔야죠. 계속해서 보실게요.
大きな特徴ですけれども、えー、国中弁、要するに甲州のですね、山梨のちょうど中間部に位置する甲府の盆地ですね、そこを位置する国中弁を使っているということです。
자, 이분이 하는 말씀이 뭐냐면 범인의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쿠니나카 벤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벤은 약간 사투리를 뜻해요. 쿠니나카라는 사투리를 쓴다는 거야. 그러니까 코슈의 야마나시 중심부에 위치한 코후 분지. 거기에서 쿠니나카라는 사투리를 쓴다는 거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사, 일본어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 범인이 사용했던 그 사투리를 만 뽑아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범인이 어떤 사투리를 썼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시죠.
ああ、そうですか。
아, ほうですか. 표, 도쿄 말로 하면은 아, そうですか라고 해요. 아, 그렇습니까? 근데 얘는 아, ほうですか 이렇게 말하는 거지. 그리고
で、持ってかせます。はい。
持ってかせます。
約束します。
約束, 約束를 야구조크, 야구소크, 야구소구라고 해요. 발음도 힘들어. 約束します. 근데 원래 도쿄 말로는 표준어로는 約束라고 해요.
えー、車に乗せてます。どういうこんや。
どういうこんや車に乗せてます. 막 이런 식으로. 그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나도 얘가 뭐 말하는지. 다시 한번 목소리 들어보실게요.
ああ、そうですか。で、持ってかせます。はい。約束します。えー、車に乗せてます。どういうこんや。
약간 조금 이런 사투리를 쓴다는 거지. 자, 그럼 이 사투리가 어디 사투리냐? 자, 제가 잠깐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야마나시켄과 다이보사츠레라는 이 경계가 있어. 여기. 이 경계가 이렇게 두 개가 나뉘어져 있는데 이 동쪽으로 위치한 이, 이, 이 지역에다 사투리가 되게 널리 퍼져 있대요. 근데 이쪽에 위치한 사투리로는요. 동쪽 군라이벤이라는 사투리를 써요. 군라이 사투리라는 쓰고 그다음에 서쪽, 코우의 서쪽은 쿠니나카 사투리를 쓰고 있는 거야. 그걸 제가 지금부터 이 사투리를 그냥 벤이라고 말할게요. 일본 말로. 근데 이 범인이 이쪽에 있는 이 쿠니나카 벤을 사용하고 있었던 거야. 지금 여러분들의 목소리 들었겠지만. 자, 그러면 이 남자가 어떤 직종에 일하는 것까지 목소리로만 알 수 있을까? 이 사, 이 아까 그 스즈카사, 이 사람의, 어, 이분의, 어, 그 분석 결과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직업, 어떤 직업일지 저와 함께 지금부터 보시겠습니다.
人と割合接して喋る職業であると。人の要するにその、なんていうんですか、気持ちをこう組みますね、割合組んでそれを相手に合わせていくということで、割合あの人と接している職業だと思います。特にですね、面白いここに言葉がありまして、帯符という、無地の帯符という、あ、札束の帯符ですね。
じゃもう一つ、あのお札の帯封はみんな無地のやつで。
それはあの非常にあの特徴づいた言葉だと思うんですけれども、無地の帯符をその札束にかけるということを知ってる人というのはですね、今まで相当高額な現金を扱ってる人です。
確かに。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남자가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 사람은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을 갖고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해. 근데 여러분들이 약간 제가 아까 번역했을, 통역했을 때 여러분 들었잖아요. 이 남자가 반말을 잘 안 해요. 어, お願いします. 부탁드립니다. 行きます.約束です.約束します.約束です. 라고 です, ます, お願いします 약간 이런 식으로 존댓말을 계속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남자가 하는 말이 이 사람은 의외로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을 갖고 있을 거다라고 말하는 거야. 우리가 말을 할 때도 상대 그 사람 기분에 따라서 약간 헤아려가지고 약간 좀 이렇게 맞춰주는 거 있잖아. 근데 이 사람도 그런다는 거야. 상대의 기분에 따라서 약간 상대의 기분을 헤아려서 약간 상태를, 상대를 맞춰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다라고 해. 그래서 의외로 이 사람은 상대를 상대하는 직업을 갖고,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했던 말 중에 재미있는 말이 있었는데요. 바로 오비후라는 단어입니다. 오비후가 바로 그 봉띠야, 여러분. 내가 아까 보여줬던 거 뭐야, 아까 이거. 이거, 이거 봉띠, 이거. 지폐 묶는 띠. 오비후라는 단어를 썼단 말이야. 그런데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오비후라는 이 단어를 알고 있는 건, 이 봉띠, 이거, 이 단어를 알고 있는 건, 이 사람이 굉장히 큰 금액을 어, 만지고 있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다라고 말을 하는 거지. 왜냐면 이 오비후라는 게 돈 다발 있지. 돈 다발을 묶을 때 쓰는 거거든. 근데 이거를, 안, 이 단어를 잘 안 쓰잖아, 사람들이. 그런데 아, 돈 줄 때 이거 무지에 오비후로 주세요라고 하니까 아무, 아무것도 없는 이런 무지 문양에 오비후를 묶어주세요라고 하니까 이제 얘는 분명히 큰 돈을 다루고 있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다라고 특정을 지은 거죠. 쩔지. 자, 그러면은 이 스즈키라는 분에 의한 감정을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신장, 소리의 높이가 높아질수록 낮아지는 경우가 있다. 키가 클수록. 그래서 키는 백칠십 전후. 그리고 나이. 나이는 사십 세에서 오십오 세. 그리고 뭐 야구소쿠라든지 약간 야구, 야구소쿠라든지 뭐 아, 호데스카 약간 이런 타금의 사투리를 말해. 그러니까 이 사람은 분명히 사투리를 쓰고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고후분지에 거주하고 있을 거다. 그리고 약간 이런 뭐 그 단어 오비후 이런 단어를 쓰고 있는 사람은 큰 돈을 큰 금액을 가지고 취급하고 있는 사람밖에 모르는 단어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값비싼 물건을 취급하는 영업직을 종사, 영업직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일 거다 라고 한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경찰들이 이 스즈키상이 준 정보를 가지고 이제 조, 어, 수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수사를 해나갈 때 이 스즈키상이 이제 그 음성을 들으면서 더욱 자세하게 감정을 해요. 그러다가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찾아냅니다. 바로 전화를 이렇게 딱 끊을 때 전기 신호인 거야. 뭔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그러니까 전화를 끊을 때 나오는 전기 신호를 토대로 어디서 협박 전화를 걸었는지 알 수가 있는 거야, 세상에. 할렐루야지. 자, 당시에 그 남자가 전화 건 거는 공중전화 전화를 건 거야. 그 공중전화가 되게 아날로그 방식이었겠지? 그리고 전화의 음성은 교환기를 통과하기 위해서 거리가 떨어져 있으면 전화를 끊을 때 이 교환기 수에 의해서 큰 펄스 파장이 일어난대요. 그런데 만약에 거리가 가까운 곳에서 전화를 끊으면 펄스의 파장이 작대. 그 전화를 끊는 소리가 뭔데요? 제가 구체적으로 지금 보여드릴게요. 아주 짧아요. <laughs> 잠시만요. 이 소리야. 다시. 이 소리. 이 소리인 거야. 그럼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게 파장이 보이죠? 이게 펄스 파장이라고 하는 거래요. 이게 펄스 파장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이게 전화를 끊을 때도 소리가 전화기마다 다 다르대요, 여러분. 이게, 이게 딱 내려놓을 때, 이거, 이게. 그래서 경찰들이 그 범인이 일로 와, 여기서 돈 놓고 가라고 했던 그 공중전화 근처에 가가지고, 그 근처의 공중전화를 하나하나 다 확인을 해요. 전화를 걸어서. 그래서 나타난 펄스 현상이 뭐였냐? 바로 이겁니다. 이건 거야. 이게 바로 그 당시에 범인이 전화했을 때 이 펄스야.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그 전화 끊을 때, 여기가 펄스야. 여기가 전화 걸었을 때, 전화 끊을 때 나는 소리. 그리고 요 저기, 여기 조그만 두 개, 요, 요게 펄스. 보이죠? 또 클로즈업 할 거예요. 그래서 이게 두 번, 이렇게, 이렇게 했어. 이 뜻이 뭐냐면요. 바로 전화 건 곳에서 전화를 받는 곳, 그 거리가 가까운 곳에 있었다라는 거래. 이게. 그래서 실제로 경찰들이 전화를 하나하나 다 해봤다고 했잖아. 그래서 찾은 데가 있어요. 바로 여긴 거야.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가 백사 킬로미터. 자, 여기가 아까 범인이 돈 놓고 가라고 했던 백사 킬로미터 그 지점이에요. 그런데 전화 건 곳이 어디냐면 조금 지나서 바로 있는 여기 주차장에서 전화를 한 거야. 그러니까 범인이랑 그 경찰이랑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었던 거야, 세상에. 자, 그 결과 중앙자동차도로 사카이가와 휴게소의 공중전화에서 전화를 걸은 게 나타났고, 그리고 범인이 몸값을 투하하도록 시켰던 백사 킬로미터 키로포스토 이 표지판 근처에 있었던 거야. 그래서 경찰들이 이 모든 걸 언론을 통해 다 공개해버려요.
이제 경찰과 범인의 싸움인 거지.